이. 사실 그건 아까 외웠던 거였어요. 안, 안 보여요.
아, 정말.
사실 그 이를 하나 외웠었어요, 아까.
야!
사, 육, 하늘을 나는 새. 아, 닭, 닭띠. 삼, 이.
근데 우리가 되게 특이한 점이 보통 안 보이면 안 보인다잖아.
어.
근데 찍어서라도 <laughs> 찍어서라도 우리 다 맞추려는.
혹시 모르니까.
아, 근데 모르면 모른다고 하면 되지. 왜 말하는 거예요, 틀린 숫자를?
자존심 상하잖아요? 모르는 거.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. 십분의 일 확률로요. 구분의 일이죠.
그 맞춰도 뭐 좋은 건 아니잖아요.
기분이 좋잖아요. 눈이 좋다고 하면 어머 눈이 좋으시네요. 이 소리 한번 들을 수 있고 나 일 점 오래 <laughs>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.
아.
우리 구독자 매니저들도 모르는 거 있으면 그냥 찍어봐. 인생 뭐 있어? 그걸 찍는 거야 그냥.